다시 돌아온 서바이벌의 여행 브이로그. 와, 와. 제가 이번에는 런던을 떠나서 어디를 가느냐. 사실 이제 이분이 제 친구인데, 이분이 이제 런던에 놀러와서 저랑 같이 런던 여행을 하고 파리를 들렸다 이제 프랑스에 있는 스트라스부르라는 이제 작은 도시를 이제 살짝 머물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대로 된 유럽 여행을 즐기기 위해서 지금 이제 스위스를 향하는 기차를 탔습니다. 지금 이제 스위스의 루체른이라는 곳을 처음으로 가게 되는데, 기차를 타고 이제 한번 갈아타고 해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스트라스부르에서 루체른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스위스를 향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스위스 여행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네, 저는 이제 방금 이제 베른, 스위스죠?
맞아요.
베른은 어디죠?
저도 모르겠는데요.
<laughs> 베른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 저는 바젤, 스위스 이제 바젤 역에 이제 도착을 했고, 여기서 이제 한 시간 뒤에 루체른으로 가는 기차를 다시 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역에서 이제 다른 거를 먹던가 뭐 약간 그렇게 한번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거킹을 <clears throat> 역 근처에서 샀는데 역시 스위스 물가는 미친 것 같습니다. 이 한 세트가 십육 프랑이면 얼마죠?
십삼 프랑이 이제 이만 원.
거의 네, 거의 이만 원이 넘는 햄버거 세트입니다. 저는 이제 바젤에서 루체른으로 가는 기차에 다시 탔습니다. 기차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면 루체른에 도착을 하는데 한번 기차를 잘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루체른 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은 먼저 숙소를 가서 짐을 놓고 다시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루체른.
자, 이제 그 숙소로 가기 위해서 버스 티켓을 사고 버스를 방금 탔습니다. 칠십삼 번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가 어렵네요.
예, 티켓 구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살짝 헤매다가 이제 맞는 버스를 찾아서 버스를 잘 탔고 이제 한번 숙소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 어, 어, 버스 타는지 봐야겠다.
자, 저는 이제 숙소에 짐을 놓고 나왔는데 진짜 그 스위스가 자연이 아주 미쳤습니다. 어떤가요?
자연 지금 좀 압도감? 그런 것 때문에.
네, 자연이 준 압도감. 그리고 또
또 이 초원 한복판에 저 말들이 지금 이렇게 풀을 뜯어먹고 있는 게 제주도 같네요, 참.
그쵸, 약간 제주도 느낌도 있는데 진짜 그냥 이 방금 숙소 나와서 그냥 이 걷는 길에 있는 이 모든 view들이 진짜 장난 아니고 그냥 미쳤다고 할 수 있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원.
보이십니까? 진짜 장관이라는 표현이 있죠. 진짜 장관이다.
광부장가.
국방부 장관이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좀 주변 그 숙소 view들이 엄청 좋고, 사실 슈-, 숙소 view뿐만이 아니라 그냥 여기 오는 길 내내 뭐 버스에서 봤던 view, 그냥 뭐 걸어가는 view들이 진짜 그냥 자연 그 풍경들이 그냥 와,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지? 이런 게 어떻게 세상에 존재하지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아주 대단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루체른에서 제일 유명한 리기산, 리기 마운틴, 기리기리 리기 마운틴을 이제 한번 가보기 위해서 이제 기리기리 김기리를 만나러 가기 위해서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기 마운틴. 길이 길이 김길이?
그럼 리기산에서 다시 만나시죠. 안녕. 저희가 원래는 그 리기산에 가려고 했는데 저희가 지금 시간이 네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어차피 거기 지금 가봤자 올라가서 뭐 아무것도 못하고 내려오면 이제 너무 늦어지고, 그 리기산 코스 자체가 여섯 시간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가는 건 무리다 해서 그분께서 차라리 그냥 유람선 한 시간 코스 여행이 있는데 어 그걸 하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지금 이제 살짝 계획을 변경해서 노선을 틀었죠.
노선을, 노선을 틀어서
노선을 바꾼 후에 이제 유람선 한 시간 투어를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래서 이제, 이제 딱 그 유람선을 이제 호다닥 해서 탔고 지금 이제 유람선이 출발을 했습니다.
보이십니까? 이게 스위스 루체른에서 유람선을 타고 이제 관광을 하고 있는데 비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네, 저희는 이제 방금 이제 그 유람선 투어를 마치고 이제 다음 살짝 관광 장소인 카펠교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 이게 다리인데요. 약간 되게 좀 약간 올드한 느낌도 있으면서 되게 희귀한, 독특한, 유니크한 느낌이 있어요. 다리가. 한번 독일 감성, 예, 있습니다.
살짝 독일 감성? 독일 감성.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요 다리가 바로 카펠교입니다. 카펠교.
종소리다, 종소리. 땡.
예, 지금 이제 그 카펠교를 건너고 있는데 이곳이 이제 그 천삼백 년대에 지어진 목조 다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리에 이런 그림도 있고요. 좀 그 다리를 건널 때 약간 나무 냄새 이런 것도 좀 나지 않나요?
나무 소리도 엄청 많이 나고.
네, 그래서 되게 좀, 어, 독특한 다리다. 아주 좋았다. 좋았습니까?
좋았습니다. 특히 옆에 있는 꽃이 이뻐요, 꽃.
아, 꽃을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다리에 꽃이 있습니다. 짱. 저는 이제 방금 그 카펠교를 이렇게 보고 그 주변이 너무 예뻐서 그 주변에서 사진들을 좀 찍다가 이제 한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빈사의 사자상이라는 게 있다 합니다. 그게 또 이제 루체른에서 좀 유명한 관광 명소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걸어서 그곳을 가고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지금 이제 그 뭐였죠 이름이? 빈사의 사자상?
빈사의 사자상.
빈사의 사자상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짜잔. 와, 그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혹시 나니아 연대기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나니아 연대기에 나오는 그 아슬란 있죠. 그 아슬란 그 약간 석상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멋있어요. 어떻죠?
스위스의 명물 사자.
스위스의 명물사자, 루체른의 명물사자, 루명사.
응?
저 멀리 스위스의 설산이 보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그 사자를 보고 이제 조금 이렇게 그 근처를 구경을 하다가 구시가지라는 곳을 왔는데 그냥 그래요. 어, 뭐 그렇게 큰 감흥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쵸?
구시가지 왜 구시가지?
예. 그냥 뭐 약간 오래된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오래된 건물 같은 그런 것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는 그런 이제 골목이 아닌가. 막 그렇게 크나큰 감동이 있진 않은 그런 느낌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벽에 이제 이런 그림들이 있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방금 구시가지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서 이제 나왔고, 이제는 이제 살짝 장볼걸 장을 보고 숙소로 돌아가서 저녁을 먹으면서 휴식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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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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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그러면 숙소에서 뵙죠. 안녕.
바이.
짜잔. 불닭볶음면과 갈비 비슷한 그런 고기입니다. 그리고 제 와인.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이렇게 해서 한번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inside.